안녕하세요, 여러분. 둥둥입니다. 오늘은 제가 실시간에 켜봤어요. 어, 오늘은 그래서 제가 액괴를 만져볼 건데, 어, 온, 사람이 많이 들어오면 버시를 할게요. 이거는 참고로 진주, 어, 조개 슬라임인데, 진주는 여기 있어요. 아, 불편해서 뺐거든요, 제가. 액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조개도, 조개도 있고, 여기 보세요. 조개도 있고, 지금 진주도 있어요. 아, 진주는 여기 빼놨다고 말했죠? 히. 사람들이 많이 안 들어와도 그냥 실시간 키는 게 재미있어요, 너무. 사람 한 명 들어오셨는데 인사 갔네요. 안녕하세요. 눈팅 해주세요. 눈팅 하셔도 돼요. 아, 근데 혹시, 음, 어, 제 실친인가? 이, 응. 이렇게, 액괴가 이렇게 있어요. 으악, 묻을 뻔 했다. 아, 이게 아닌가? 요렇게. 어, 하늘이 안녕. 아, 너가 있었던 거구나. 액괴 겁나 이쁘지 않아? 히히히히히. 액괴 겁나 이뻐. 수딩젤을 넣어볼게요. 수딩젤. 댓글 좀 달아줘, 하늘아. 눈팅해도 되는데 댓글 달아주면 더 좋아. 응. 응? 왜 인사를 두 번 해? 아, 인사 그만해, 하늘아. 어? 한 명 더 들어오셨나? 안녕하세요. 사람이요, 많이 들어오면은 버질해요, 여러분. 아, 응, 괜찮아, 하늘아. 눈팅 하셔도 괜찮아요.
아, 가까이 할게요, 여러분. 아이고. 이쁘지 않아요, 엄청? 그죠? 가라고 했다고. 아, 죄송합니다. 제 동생은 뭐 액괴 때문에 저래요. 제, 아, 여러분 진짜 이거 이득인 게, 이득인 게 뭔지 알아요? 이거 오백 원 주고 삼천 원짜리예요. 이, 왜냐면 이거 뽑기에 오백 원짜리에 삼천 원이 나왔거든요. 진짜 개이득이에요. 아, 개이득이 아니라 그냥 이득이에요. 하늘아, 너 있으면은 또 말 좀 해줘. 너는 실진이니까 넌 눈팅 안 하니까 눈팅 안 할 줄 아는데 눈팅을 하네. 키키. 아닌 거 아닙니까? 아! 쿡쿡쿡쿡. 어? 하늘아, 눈팅 좀 제발. 아, 여러분, 아, 아. 꽃게빵, 꽃게빵. 음, 음, 음. 꽃게빵, 꽃게빵. 예. 여러분! 아, 혹시 눈팅 하시는 분은 괜찮은데 혹시 버실할까요? 저희가 많이는 되지 않지만 저하고 중중이 구독 많이 눌, 아, 네, 많이 눌러주세요. 하늘이 특히 되게 착하고 예쁘니까, 음, 구독도 많이 눌러주세요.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고요. 저는 가끔씩 실시간에 키는데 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킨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아, 감, 고마워. 아, 제가 원래 얼공을 하고 싶은데 얼공을 전에 했었거든요. 근데 그 제가 다른 영상 보시면 되는데 제가 그냥 이쁜지 모르겠지만 그냥 그래요. Oh my god.
어, 나가셨네. 댓글 안 달아주시고 나간 건가? 아니면 하늘이가 나간 건가? 하늘아, 너 있어? 없니? 아, 있구나. 어. 하늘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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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늘아. 실매 어떻게 해, 실매? 실매, 실매, 실매. 실매 말이지. 아, 그래? 또 그저, 그때 실매 뽑는다고 했잖아. 어, 실매 뽑는다고 네가 저번에 속키할 때 그랬어. 실매 뽑는다고 하고 싶은 사람, 하고 싶으면은 말해달라고 했잖아. 그래서 나도 실제 실매 물어보는 건데? 아, 실매요. 아, 난 또 뭐라고. 야, 지, 하늘아, 버실을 할까? 왜냐면은 버실을 지금 안 하는 이유가 사람이 없어서인데, 그래도 할게. 뭔 버실 할래? 해킹 버실 할까? 아, 뭐 정해줘, 너가. 너가 정해줘. 어? 태, 하하태준 안녕? 해킹? 알겠어. 아, 시작할게. 누구 해킹해? 하하태준 너 참고로 이거 버실이야. 어? 그게 뭔 말이야? 아, 내가 하, 밤하늘을 알겠지? 너를, 너를 할게. 오케이? 응, 알겠어.
호이, 호이지. 응? 어, 나 닉네임. 아, 알겠어. 나 닉네임 뭔데? 그게 뭔 말이야? 푸바? 알겠어. 시작할게. 준비. 시작. 아, 아, 안녕하세요. 아, 푸, 푸바에, 피바에, 아, 아니, 푸바예요. 오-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실시간을 키네요. 아, 맞다. 참고로 하늘아. 하늘아. 너가 다른 사람 역할도 해줘. 다른 사람 역할도 해줘. <laughs> 아, 좀 너도 영상 찍어. 그거 그냥 영상 찍는 거 들어가서 실시간 하려면은 이십사 시간 기다리면 돼. 알겠어. 시작할게. 시작. 아, 안녕하세요. 피버, 아니, 푸바예요. 아, 아, 마, 많이 들어와 주세요. 오랜만인지 모르겠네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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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하늘님, 저랑 밥 먹으세요? 저랑 밥 먹으세요? 아, 아, 맞다, 맞다. 어, 아, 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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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즘에 널 안 봐가지고 계속 까먹어. 아닌가? 우리 봤는가? 모르겠어. 아, 아, 맞아, 맞아, 맞아. 농담이지. <laughs> 아, 근데 왜 다른 사람은 안 들어오지? 어, 한 명 들어오셨네. 안녕하세요. 참고로 버실둥이에요. 해킹 버실입니다. 버전 실시간용. 아, 내가 뭐 이상해 하느라. 음, 나 이상한 거 없어. 그냥 농담을 칠 뿐이지. 그리고 내가 해킹범이란 증거가 없긴 하잖아. 그리고 너가 해킹범이라 안 했지만 해킹범으로 오해받을 것 같아서. 구, 구, 구두님 안녕하세요.
그리고, 그리고 지, 하늘아, 그리고 너가 그 푸바 부계로 드, 들어와야 돼. 알지? 안녕하세요. 참고로 이거 버실중입니다. 버실중. 그, 아, 반모요? 어, 반모 제요. 아, 네. 된다고 취소. 해요, 반모. 빨리 나가라.
응? 왜?
어, 네 명이야. 그, 눈팅 하셔도 돼요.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 여러분 죄송해요. 진짜 죄송해요. 어, 이제 다시 시작하자. 시작. 아, 어, <laughs> 키키키키. 어차피 얼공 돼도 돼. 왜냐면은, 어, 그전 영상에 얼공이 됐기 때문에. 될걸? 한 명 나가셨네. 크크, 크크. 하늘아, 있지? 왜냐면 하늘이가 없으면 심심해요. 다른 분들도 있어야지. 어, 무슨 소리예요? 해킹범이라니. 정말 해킹범이에요. 사칭이라고요. 아, 저 해킹 아니에요. 진짜. 어이가 없네. 사칭은 나가라. 증거가 없잖아요. 증거가. 아, 제가 푸반데 정말. 정말, 정말. 어, 하늘아, 내봐. 어, 난 자신 있다고. 그 푸바 부겐 워시기님도 되셔야 돼요.
나의 생일? 시월 오일이지. 아, 뭐 누가 모르겠니. 시월 오일. 아, 참고로 여러분들, 들어오신 분들, 그, 참고로 이거 해킹 거실입니다. 버전 실시간이에요. 오해하지 말아주세요. 부계 칠월 십일? 누, 누가 맞는 거야? 내가 맞지, 당연히. 어, 내가 맞아. 내가 맞는 거 맞아? 하늘아, 내가 맞는 거 맞아, 내가? 대쓰고 있는 푸바가 정말, 아니, 하나 가지고 뭐 증거가 제- 없으니까 문제 하나 더 내봐. 자신 있거든, 나는. 자신 있어. 런닝하셔도 돼요. 내 짝? 내 짝은 김별별이지. 아니, 김별별이 맞는 것 같아. 어, 하늘아, 빨리 맞는지 마, 아닌지 해줘. 무슨 말 해킹이 무섭다니. 정말 내가 해킹을 당하다니. 어떻게 내가 해킹을 당하는 거냐고. 하늘아, 누가 맞는지 말해줘. 제 쓰고 있는 아, 아, 몰라 몰라. 아, 아니, 그냥 내가 도, 도정 도정 그, 그, 그 그래서 그런 거라고. 저, 저 부분 수친 같은데. 어, 어, 어. 아, 몰라. 그냥 끌 거야. 그럼 자, 다음 실시간은 내가 정해도 돼?
어, 뭐 할 거냐면은, 그, 중중이 엄마가 그 액괴를 만지는 버실이야? 응? 왜? 응, 숙제하고 와. 그럼 누구랑 하지? 어, 빨리 하고 와. 아, 여러분, 근데 잠시만 기다리세요. 이렇게 감상하면서. 포장, 포장, 포장. 어, 왜 잘라? 엄마, 엄마, 엄마. 엄마, 밥 좀만 이따가 먹을래. 아, 그냥 배가 안 고파. 응. 여러분, 두 명 있으시죠? 아, 동생이 계속 저랑 실시간 하고 싶어 하던데 동생이 말을 안 들어서 못하겠어요. 여러분, 저희가 오늘 웃긴 얘기를 해드릴게요. 무슨 얘기냐면요. 어? 하늘이 나갔나? 안 나갔나? 하늘이 안 나가면 누가 들어왔지? 누구게? 아, 여러분, 일단은 버실이 어쨌든 할게요. 자, 엄마가 실시간을 핀 버전이에요. 알겠죠? 준비, 시작! 아, 일단은 중중이가 먼저 켰는데 중중이가 화장실 간 사이 엄마가 키 만드는 거예요. 준비, 시작! 안녕하세요, 중중입니다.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실시간을 켰어요. 켰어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조개 진주조개 슬라임을 만들 건데 진주는 여기 있어요. 어, 음, 화장실이, 막, 화장실 가고 싶은데 저 화장실 갔다 올게요. 이렇게 감상하고 계세요. 네. 어머, 어머, 얘가 액괴를 만지고 있네. 정말, 정말, 정말. 아, 참고로 옷은 똑같으니까 커플티라고 할게요. 음, 어머, 이게 뭐니? 어머머머머머, 이게 뭐니? 정말 이상하다. 어머, 이게 뭐니? 손에 나무고 촥촥촥촥. 이게 뭘까? 아, 여러분, 왜 나가세요? 왜 나가시냐고요? 아, 그러면은 엄마 버시를 하지 말까요? 그럴게요. 버시를 하지 말게요. 아, 그럼 무슨 버시를 하지? 하늘이가 빨리 와야지 나랑 놀아주는데.
아, 근데 한 명 눈팅하고 계신 거죠? 나가주지 마세요. 제발요. 제 실친이라면 뭐. 어. 파라라라라. 아, 근데 저요, 실시간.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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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지금 한 명 누구세요? 인사만 해주세요. 인사 안 하실 거면은 그냥 눈팅만 해주세요. 인, 얘기하고 싶을 때 얘기하시고요. 알겠죠? 틱톡 on the first the sing a song. 틱톡 on first it's so funny so so. 사람이 없어. 에이에스엠알 할게요. 아, 사람이 없으니까 그냥 물 바꿔 올게요. 그냥 끌까요, 실시간? 끌게요, 힝.